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제가 언제나 스스로에게 하는 질문 중 하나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예요. 근데 그것에 대한 답변을 최근에 조금씩 찾아나가고 있는데요. 이것도 언젠가 잊어버릴 것 같아서 유튜브에 <laughs> 이렇게 기록을 해놔요. 제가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읽는데 거기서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삶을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다. 너가 복잡하게 바라보니까 삶이 복잡해지는 거다. 동시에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삶에 대해서 진지할 필요는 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태도를 제 삶의 모토로 삼기로 했어요. 심각하지 않되 진지하게 임하는 삶. 동시에 제가 삶이 막막할 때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읽는 책에서 전부 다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제발, 정말로 제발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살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순간 찰나밖에 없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과거 내지는 미래, 지금 살 수 없는 순간을 걱정하느라고 정말로 살아있는 이 찰나, 그리고 많은 걸 바꿀 수 있는 이 순간을 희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정말 이 순간을 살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애를 쓰고 있는데요. 그런 것 중 하나가 언젠가 반드시 닥칠 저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끝을 알아야 우리가 아쉬움 없이 최선을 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죽음을 자주 떠올리기 위해서 하는 루틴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태어났다 라고 생각하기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저녁에 잠들 때는 죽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하루의 시작과 끝을 선명하게 맺어 놓으니까 어제와 내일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고 오늘 하루에 온전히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하루밖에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삶의 우선순위가 조금 많이 바뀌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현명한 시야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지가 되게 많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잘 고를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인간관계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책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모든 걱정의 근원은 인간관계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는 정말 중요한 게 맞죠. 근데 지금은 전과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게 관계가 중요하긴 한데 아무래도 삶의 전부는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항상 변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결론을 맺을 수도 없고, 그리고 그 모습을 기대할 수도 없고, 그리고 거기에 너무 목을 매서는 자칫 불행해지기 쉽더라고요. 사실 관계, 사랑이나 우정이 변한다는 걸 알려주는 힌트는 정말 많은데요. 그중 하나가 저는 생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해보면 매년 제 생일을 축하해주는 사람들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떠날 수 있다는 거고 또 머무는 사람 혹은 오는 사람도 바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올해는 일부러 생일을 좀 비밀로 했어요. 유튜브나 아니면은 인스타그램 이런 데에 말도 안 했고요. 카카오톡에 생일 알림도 해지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놀라우리만치 생일을 축하해주는 사람이 적더라고요. <laughs> 진짜 너무 없었어. 그래서 와, 내가 정말 신기한 기분이더라고요. 항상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가 정말 정작 제 생일이라는 것에 그 특별한 날에는 아무도 연락이 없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해방감도 느꼈어요. 그날 연락을 주는 사람들은 애초에 자기 캘린더에 매년 제 생일을 알림으로 해놓은 사람들이었고 정말로 소중한 친구들이었고, 그리고 생일 축하해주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서도 그냥 내가 그 사람들에게 저도 생일 선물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 사람들에게 준 건 돌려받기 위함이 아니었구나. 나는 정말 그 사람들을 축하해주고 싶었던 거야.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리고 정말 관계나 시간의 유한함 <laughs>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이런 거는 변하는 건데, 이렇게 변하는 것이 많은 세상에서 진짜 변하지 않는 거, 이런 게 무엇이 있을까 또 생각을 해보게 되잖아요. 왜냐면은 우리는 외로우니까. 근데 그런 것 중 하나가 죽음이더라고요. <laughs> 변하지 않는 게 사랑이라면 좋을 텐데 우리가 죽는다는 사실, 그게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거를 정말로 진지하게 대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죽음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가? 저는 죽음을 피하지 않고 죽음이 존재한다는 걸 매번 기억하는 거, 떠올리는 거. 제가 아침마다 하는 태어났다, 그리고 저녁마다 하는 죽는다라는 생각. 그게 제가 찾은 방법이에요. 사실 우리 사회는 죽음에 대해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반면에 외국은 어릴 때부터 죽음에 대한 교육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장사시설이 도심 속에 위치해서 휴식 공간이나 관광지가 되기도 한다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거나 생각조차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장사시설의 경우 사랑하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이 묻힌 곳이자 언젠가 내가 이용하게 될 곳임에도 무조건 혐오스럽게 바라보며 님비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죠. 아직은 죽음과 관련해서는 그 어떤 것도 금기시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만연한 것 같아요. 제가 8월에 있었던 일인데요. 심한 폭우가 지나고 비가 갠 유난히 맑은 하루가 찾아왔어요. 이번 8월에 비 되게 많이 왔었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엄청 맑은 하루가 찾아왔는데 기분이 좀 이상한 거예요. 뭔가 오늘이 삶의 마지막 날인 것 같은 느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평소에 하던 것들이 하고 싶지 않고 다른 선택을 하고 싶었어요. 간만에 자전거를 탈까? 아니면은 내가 하고 싶었던 요가를 할까? 산책을 할까? 제가 결국 했던 거는 청소였거든요.
근데 진심이었어요. 제가 정말 그날이 제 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기분이 들었는데 정말 마지막 날이라면 저는 청소를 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세상을 떠나고 싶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게 뭐지? 라고 생각하면서 또 자연스럽게 죽음을 떠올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에 정말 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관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내가 중요시 여기는 것을 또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런 가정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틈틈이 말이죠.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내가 저녁에 죽는다면 낮에 만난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진짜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처럼 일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대답하면서 저도 그렇고 항상 일만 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삶이라는 게 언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이에요. 근데 진짜 삶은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로 오늘 태어나서 저녁에 죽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 순간을 삶이라고 생각하고 진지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죽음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을 해보는 것도 좋죠. 내가 죽는다면 어디에 묻히고 싶을까? 또는 화장해서 자연장을 한다면 수목장이 좋을까? 잔디장이 좋을까? 3일장을 할까? 5일장을 할까? 장례용품은 간소하게 할까? 화려하게 할까? 영정사진은 어떤 사진을 쓸까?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늘 꿈꾸고 그리는 것처럼 죽음도 <laughs> 사실 우리에게 꼭 올 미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가족들에게 어떤 말을 남길까? 고인 소개문에는 어떤 말이 담기면 좋을까? 그래서 저는 제가 죽었을 때 장례식장에서 틀어놨으면 좋겠다 하는 영상도 마음속에서 이미 생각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 구체적으로 해볼 수 있는 이별 준비 노트가 있는데요. 더보기에 제가 링크를 첨부를 해놨어요. 보건복지부와 한국장례문화진흥원에서 만든 이별 준비 노트입니다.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에 준비된 문항에 답을 하면 되는데요. 항목을 기입하면서 지금의 내가 살아야 하는 삶의 방향에 대해서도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가면 상단에 이런 문장이 있거든요. 내가 원하는 장례 방법과 절차를 미리 작성하는 것은 검소하고 품위 있는 장례를 치르기 위한 첫 발자국입니다. 이별 준비 노트를 통해 나의 장례 방법을 가족 및 친지와 미리 상의하고 준비한다면 남겨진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남겨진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라는 문장이 마음속에 좀 깊이 맴돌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이별 준비 노트를 작성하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공유를 해보세요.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스스럼 없이 많이 해보는 게 저는 죽음을 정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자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세상을 떠났을 때 우리가 해놓았던 이 이야기가 남겨진 이들에게도 충분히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우리 너무 죽음을 무겁게 생각하지는 말아요. 언젠가 꼭 올 미래잖아요. 그래서 저는 죽음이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저도 살다 보면. 그럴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을 생각을 해요. 내가 죽으면 살바도르 달리를 만날 수 있어. 그리고 최근에 별이 된 장자크 상빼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혹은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을 맞이했다면 아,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또 다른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죽음을 기억하면 더 멋진 삶을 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이 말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오늘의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